안녕하세요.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입니다. 오늘은 코퀴틀람 이스트 먼디파크 근처에 단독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2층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의 실내 면적은 2636 square feet이고요. 대지는 7260 square feet입니다. 방은 모두 4개이고 4개의 full bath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3개의 방에는 각각 욕실이 들어있어서 프라이버시 생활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현관문 옆으로 아담한 porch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집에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hardwood flooring을 보실 수 있고요. 넓은 living room에는 자연석 데코레이션을 한 fireplace와 우아한 커튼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살려줍니다. Kitchen과 living room 중간에 놓인 dining room은 식사를 하면서 남향 view와 아름다운 정원 view를 즐길 수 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Kitchen의 모든 appliance, 캐비넷, 조명, backsplash, countertop 등은 모두 새 것으로 바꾼 것이고요. 전체적으로 밝은색 color scheme으로 시원하게 보입니다. Kitchen 앞쪽에는 breakfast nook 공간이 창문과 함께 놓여 있고요. 부엌에서 일을 하면서 창밖의 경치를 시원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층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ranite countertop이 아름다운 싱크를 받치고 있고요. 한쪽으로 넉넉한 샤워 부스가 놓여 있습니다. 이 집의 실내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넓은 데크와 이어지는 family room이고요. 마찬가지로 한쪽 벽에 stone decoration fireplace가 있고요. 천장에는 시원하게 팬이 달려 있습니다. Family room에서 데크로 이어지는 뒷마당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데크는 family room과 바로 이어져서 문을 열어놓으면 공간을 보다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하늘과 남쪽 전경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아름다운 정원은 부처드 가든의 일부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 You stole My heart, what is it that you do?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s. Like the moon needs the sun, we don't care about the others. I just wanna love you, just wanna hold you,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
많은 꽃들과 나무들, 정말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Please tell me you'll stay or take me away. I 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 You set my world on fire. You set my world.
아래층 방입니다. 방인데 home office나 서재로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3개의 욕실이 같이 달려 있습니다. King bed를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은 남향으로 전망이 최고이며 줄리엣 발코니가 놓여 있어서 정원을 바라보며 티를 한잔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조용한 second bedroom이고요. 방 안에 욕실이 같이 달려 있습니다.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의 환한 세 번째 방이고요. 물론 방 안에 욕실이 붙어 있습니다. 세탁실이 2층 복도에 위치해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 아주 커다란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웬만한 방 사이즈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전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래된 집을 고를 때는 몇 가지 고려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이렇게 대지 위에 어떠한 제약 조건이 걸려 있는지, 그 다음에 그 땅속으로 오일탱크가 있는지, 그 다음에 집 안으로 들어가서는 그 지하에 불법 마리화나 같은 거를 그동안 해왔는지, 벽 안으로 들어가서는 아스베스토스, 즉 석면과 같은 거를 현재 사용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이프가 poly B와 같은 파이프를 사용하는지, 이러한 몇 가지 내용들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집은 그런 것들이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사셔도 좋습니다. 이 집의 특징적 장점을 세 가지만 꼽는다면, 첫 번째로 대대적인 renovation을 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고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약 30만 불을 들여서 입구의 driveway부터 시작해서 내부는 거의 다 고쳤고, 뒷마당 이 정원들도 전부 꽃이며 나무며 잔디며 모두 데크까지 전부 바꾼 상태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집은 경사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완만하게 경사가 져 있어서 집에서 모든 층에서 남쪽으로, 즉 프레이저 강과 프레이저 밸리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실내는 밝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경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ocation입니다. 이 집이 위치해 있는 데는 먼디팍 근처에 약간 남쪽에 위치해 있는데, 먼디팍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고 로이드 하이웨이나 1번 고속도로에 접근하는데 상당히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에는 thrift store 외에 상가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 집의 재산세는 연간 약 4,000불 정도이고, 이 집의 가장 중요한 거 asking price는 158만 불입니다. 가격은 종종 바뀔 수 있으니 아래에 적어놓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